처음에 말씀드렸을 때도 부모님은 억장 무너지시고 선생님은 말리시고.
어, 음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환터뷰티비입니다. 여러분 오늘은 최연소 출연자가 아닐까 하는데요. 열아홉 살 자퇴한 여고생 한 분 모셨습니다. 나이가 몇 살이시죠?
공일 년생이고
구일 년생?
공일 년이요. 열아홉 살입니다.
이천이 년 월드컵은 그러면 두 살 때.
그쵸.
아, Be the Red 막.
<laughs>
먼저 자기소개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서울 강서구에 사는 열아홉 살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자퇴생입니다.
네. 음흠.
김효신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.
오, 박효신 노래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?
아, 안 돼요. <laughs>
<laughs> 고등학교를 자퇴하신 거죠?
그렇죠.
음, 자퇴를 하게 된 이유.
자퇴생으로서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아요.
네.
그러면 저는 예전엔 장황하게 설명했는데 지금 그냥 이 한마디만 해요.
네, 네.
학교가 싫어서. <laughs>
그러니까 학교가 싫다는 거는 이제 본인이 뭔가 하고 싶은 일들이 있는데 학교를 맨날 가야 되고 뭐 했던 그런 시스템이 싫다.
네. 어, 아, 그것보다는 고등학교 들어가자마자 선생님들이 맨날 잔소리 하시는 거예요.
네. 네. 어.
대학 어떻게 갈 거냐.
어.
공부해야 된다. 좋은 거는 밥 맛있는 거?
어.
그거 그때부터 더 갑갑해지더라고요.
음. 음. 뭔가 억압하고 이렇게 몰아가는 분위기가.
그쵸, 그쵸.
열일곱 살 때 자퇴를 결심하신 거네요.
네. 네.
부모님이나 주변 사람들의 반응은 좀 어땠나요?
부모님이나 선생님한테는 말하기가 너무 어렵더라고요.
그렇죠. 네.
처음에 말씀드렸을 때도 부모님은 억장 무너지시고 선생님은 말리시고 학교 졸업까지는 해야 된다.
어, 음. 제 친구들 중에서도 자퇴한 사-, 애들이 있었지만 그 하는 과정이 쉽지 않더라고요. 옆에서 보니까.
맞아요, 맞아요. 내가 이렇게 살다가는 고등학교 삼 년을 진짜 제정신으로 못 지내고 하염없이 그냥 시간을 보내겠구나.
음.
학교에서 점점 계속 자는 시간만 늘어나가지고 그 시간이 너무
음. 음. 아까웠다. 친구들이랑 이렇게 뭐 문제가 있었다거나 뭐 그런 거는 없었고.
음... 그런 거는 아예 없었고요.
음.
저는 교우 관계도 좋았고요. 선생님이랑 관계도 나쁘지 않은 편이었어요. 되게 다 존경했고
음. 어, 그러면 이제 그런 부모님의 반대, 뭐 주변 사람들의 이런 우려 같은 거는 본인 어떻게 좀 설득을 하신 거예요?
설득이 백 퍼센트 되지 않아요. 일단은 부모님이 멘탈이 <laughs> 이렇게 나가셨기 때문에
네. 어, 그렇죠. 네. 그러면 일단 설득이 안 됐지만 약간 좀 지, 지르신 거네요.
아니 그렇죠.
<laughs> 그런,
안 그러면 죽을 것 같아요.
어, 그렇게 자퇴를 하고 뭘 하고 싶었어요?
좀 저항 없이 자퇴한 감이 없지 않아 있어서 물론 하고자 하는 건 많았고
네. 아, 음, 일단 하고 싶은 것보다도 일단 학교는 벗어나야겠다.
<laughs>
약간 그런 쇼미 같은 데 보면 막 난 랩을 하기 위해 자퇴를 한다.
그쵸. 아, 자퇴하기 전에 솔직히 이런 것들을 좀 생각하고 좀 정해야 되거든요.
음.
생각해보니까 그렇지 않은 것 같아서 잘못된 예시라고
음. <laughs> 맞지? 자, 여러분 그렇게 이 년 전에 자퇴를 하셨잖아요. 뭐 어떻게 좀 지내셨어요?
일 년은 방황을 한 것 같고요. 중간에 계속 슬럼프가 와요. 아무래도 자퇴를 하면 혼자서 계속 마인드 컨트롤을 하고, 나머지 일 년은 제가 배우가 꿈이거든요.
음,
뮤지컬 공연도 하고 연기 학원도 다니고 보컬 레슨도 받고 알바도 많이 했고, 학교 밖 청소년 지원해주는 센터를, 센터에 도움을 받거나 알바를 할 수 있게 좀 많이 도와주는 데도 많거든요.
음, 음, 어,
그 바리스타 같은 활동도 되게 많이 가르쳐줘, 가르쳐줘요.
음.
막.
자퇴생으로 살아가시면서 가장 좀 불편한 점.
네. 이게 사람들이 딱 색안경 끼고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
음,
자퇴생이라 하면 너 날라리니?
어, 어, 그렇죠.
<laughs> 일진이니? 약간 이렇게 딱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
어, 뭔가 사고 쳐서 자퇴했구나, 뭐 이런 느낌?
기본적으로 약간 인식이 살짝 그렇잖아요.
음, 그래서 지금은 이제 영어 공부도 하고 연기도 배우고 알바도 카페에서 하시고, 아, 연애도 하시고.
네. 연기도 배우고 알바도 하고 연애도 하고.
저보다 낫네요.
<laughs>
<laughs> 자퇴한 거를 후회하진 않으시나요?
저는 한 번도 한 적 없습니다.
음, 자, 그러면 이제 우리 효신 양의 그 꿈은 뭔가요?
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. 배우고 뭐 바리스타고 다양하게 있지만 가진 게 풍족해져서 남한테 아낌없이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제 꿈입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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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낌없이 주는 나무.
네.
그 자퇴를 고민하는 십 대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. 제가 십 대 때도 그랬고, 뭐 심각하게 고민한 친구도 있고, 아니면 가볍게 고민하더라도 그 친구들한테 좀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맞아요, 맞아요. 이게 제일 어렵네요.
아, 어려워요?
<laughs> 뭔가 할 말은 많은데 딱 두 가지만 말할게요.
네, 뭐 편하게. 네.
한 가지는 내가 학창시절을, 학창시절이 없다는 거에 대해서 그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친구들이 다 있는 졸업 사진도 없을 거고 학창시절의 추억도 없을 거고 다른 사람들이랑 나중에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공감거리가 없을 수도 있어요. 그거를 내가 평생 마음의 짐으로 안고 간다면 너무 슬프잖아요.
음,
그거에 대한 고민을 제일 첫 번째로 해주시면 좋겠고, 두 번째 할 얘기는 조언인데 자퇴하기 전에 자퇴 성공 사례랑 실패 사례를 굉장히 많이 보세요. 그리고 머리 아프게 진짜 고민하시면 내가 자퇴를 했을 때 후회할 것인지 아닌지를 그게 보이게 돼요.
음, 저랑 딱 열한 살 차이 나는 우리 십구 세 효신양 인터뷰를 해봤습니다. 우리 대한민국 십 대 여러분 모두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
<laughs>